지금 계산 됐나요?
어, 따로
삼천오백 원이에요.
어머, 그럼 혹시 튀김 일 인분 오뎅 만두 저거는 몇 개가 나와요?
일곱 개요.
일곱 개요?
예.
어. 그 순대는 현금으로 하면은 반인분이 가능한 거고.
예, 예.
어.
카드는 부가세가 붙은 게 그걸 빠마 우리가 남는 게 없어서.
어머니, 혹 그럼 그럼 혹시 반인분이면 가격도 반값인 거예요?
예, 천오백 원.
엄청 싸네요. 순대 반인분으로 파는 데는 전국에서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요.
예, 그렇게, 그렇게 카드는 좀 힘들어요.
네. 아, 네네네. 아, 그럼요. 어, 반인분 천오백 원. 와.
음. 와, 크다, 크다. 음. 오, 맛있네. 간도 초장 한번 찍어 먹어봐야지. 음. 어따. 음. 맛있어.
만두집은 문 닫았어요?
맛있다.
어디야?
아, 찐빵 튀김이야? 안 닫았는데.